조건부 서식을 여기를 수량 요것이 굵은 체일 때만 서식을 해준다. 이런 얘기지. 그런데 이게 굵은 체인지 어떻게 알아내지? 이것이 굵은 체냐? 라고 어디에다가 굵은 체냐고 어디다 물어볼 데가 없네. 함수도 없고, 그지? 함수도 없어, 이건. 이걸 어떻게 알아내지? 서식된 내용을 알아낼 수 있는 것이 뭐가 있지? 없잖아. 서식을 못하겠네. 그 서식을 해야 되겠는데 이게 굵은 체냐? 그래가지고 그렇다 해가지고 true가 떨어질 때만 true라는 논리식이 떨어져야지만 조건부 서식을 할 수 있단 말이지. 이렇게 true라는 것이 떨어져야. 그러니까 굵은 체냐 하고 누구한테 물어볼 데가 없어. 누구한테 물어봐 이걸? 물어볼 데가 없네. 그런데 이게 매크로 4.0이라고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그러니까 비주얼 베이직 VBA도 안 나왔을 때, VBE 전에 그야말로 엑셀 조상들이 사용할 때 매크로 4.0이라는 게 있었어. 매크로 4.0이라는 게 지금도 있단 말이야. 있는데 쓰질 않아서 그렇지. 매크로 4.0에 있는 함수를 빌려서 쓰면 돼. 이 함수를. 근데 이 함수를 사용을 하려면은 좀, 그러니까 이걸 알아두면은 어디 가서 이 트릭을 쓸 때 좋아. 아, 어떻게 너 그런 걸 다 알고 있냐? 이런 거지. 그러니까 요거는 깜짝쇼를 하기 좋은 함수거든. 여기서 시트에 보면은 여기 시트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은 삽입이라고 있잖아. 삽입에 딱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 뭐 많잖아. 워크시트 있고 차트 있고 뭐 여기 있다. MS 엑셀 4.0 매크로. 요게 옛날에 여기에다가 프로그래밍을 했었어. 비주얼 베이직이 없을 때 여기에다가 프로그래밍을 했었다고. 그래서 요거를 딱 선택하고 확인하면은 이게 매크로 2라고 있지. 여기 매크로 2라고 이렇게 시트가 하나 딱 생긴단 말이야. 근데 이 시트는 이건 워크시트하고 똑같이 모양은 똑같이 생겼는데 이게 워크시트가 아니야. 이게 뭐냐면은 매크로 4.0이라는 프로그래밍 하는 하나의 모듈 시트였던 거지.
여기에다가 여기에서 요거를 복사해서 요거 딱 복사해 가지고 카피해서 매크로 2 매크로 시트에 가서 여기다 붙여줘. 컨트롤 V. 그럼 이제 요게 보면은 이 매크로 4.0이라는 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사용하던 함수가 뭐가 있냐면은 get equal get 점 찍고 cell, 그리고 여기다 20을 써주면 여기 뭐 1, 2, 3, 4, 5, 6, 7, 8, 9, 10, 20까지 이 숫자가 쭉 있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셀에 서식된 타입 같은 걸 알아내는 하나의 그 어떤 그 매개 변수. 그거 여기 20이 뭐냐면 굵은 체인지 알아내 주세요 하는 얘기야. 20번이. 뭐 다양한 그 셀에서의 서식이 있잖아. 그 서식을 읽어낼 수가 있단 말이야. 여기에서 이러고 선택을 해. 그래서 엔터 하면은 이게 지금 보면은 이게 함수가 그대로 눈에 보이잖아. 근데 이 매크로 시트는 본래가 수식이 이렇게 나타나게 돼 있어. 값이 나타나는 게 아니고 워크시트는 함수를 넣으면은 결과값이 떨어지잖아. 근데 얘는 결과값은 숨어 있고 수식만, 함수하고 수식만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특별히 수식에 가서 보면은 여기 수식 표시라고 있잖아. 요거를 체크해 줘야 돼. 체크 딱 해주면은 수식이 딱 사라졌지. 그리고 false false가 나타났단 말이야. 어? 근데 이게 뭐 true가 나타날 줄 알았는데 false네? 그게 아니고 얘는 한 번 더 계산을 해줘야 돼. F2 키 눌러서 엔터, F2 키 눌러서 엔터, F2 키 눌러서 엔터, F2 키 눌러서 엔터. 이렇게 해줘야만 이게 그 워크시트에서는 수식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되잖아. 근데 얘는 손으로 이렇게 값은 갖고 있는 거야. 안에 값은 갖고 있는데 여기 표현을 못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F2 키 눌러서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주면은 지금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됐잖아. 아, true가 나타났네. 이것도 true가 나타났네. 아, 요걸 쓰면 되네. 요 함수를 여기에서 있던 함수 수식, 다시 수식에 가서 수식 표시를 딱 해주면은 수식이 됐잖아. 이렇게 요 함수를 쓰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다시 와서 여기에서 이거로 GET.CELL 하고서 20 하고 이거 콤마 찍고 이거를 하면 될까? 안 된다니까? 여기서는 안 되지.
뭐 사용한 함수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럼 어떡하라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요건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이런 거는 매크로 4.0에서 사용하던 함수는 이것을 이해를 하는 놈이 어떤 놈이냐면은 이름 짓기, 수식의 이름 관리자에 가서 새로 만들기를 해서 요거에서 이름을, 요건 누구한테 그 광빨 잡을 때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아. 어? is 이름을 bold라고 할까? 굵은 체니? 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여기에다가 아까 사용했던 get cell 하고 20을 하고 콤마를 찍고, 자, 요거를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어? 절대주소, 상대주소를 잘 생각을 해야 돼. 열 방향은 고정, 그지? 행 방향은 상대, 이렇게 돼야 돼. 그지? 이 수량 요거는 이게 우리가 요걸 검토하는 셀이 이쪽으로 막 가더라도 얘는 열은 고정이 돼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F4 키 눌러가지고 하나, 둘. 그죠? 여기 됐지? 열방향 알파벳에 달러 표시가 붙고 숫자에는 사라졌지. 요게 그러면 요게 열방향 고정, 행방향 상대야. 오케이. 확인. 됐어? 그럼 이름을 isBold라고 친 거야. isBold. 그럼 여기다가 isBold 이렇게. 그럼 여기 딱 찍히잖아. 그지? 자, 그리고 여기 와서 여기서 isBold 해도 여기 보면은 이쪽에 이 열방향이 고정이 돼가지고 항상 여기를 찍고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야. 그 열방향을 고정시킨 이유는 바로 그래서 그런 거지. 그리고 쭉 당기면은 됐잖아. 그지? 여기 true가 됐네. 여기 true가 됐어. 이것도 true가 돼. 요거 false. 여기서 이거 세 개니까, 열이 세 개니까 열을 한번 세 개 다 해볼까, 이렇게. 자, 마찬가지지. 자, 쭉, 쭉. 그지? 여기는 전부 true. 그러니까 열방향 고정이고 행방향은 상대이기 때문에 밑으로 쭉 내려오면서 바로 옆에 걸 참조를 하지만 이렇게. 오케이? 아, 요걸 사용하면 되네. 그렇지. 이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해서 지워버리고. 요거지. 그럼 요거를 구분으로 할까? 구분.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필터를 할 때도 데이터에 가가지고 필터를 한다. 그럴 때도 여기에서 이걸 true를 선택하면, 예? 요거만 이렇게 필터가 되잖아. 아, 요거 편리하네. 조건부 서식을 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이건 필요 없지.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고, 데이터에서 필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삭제해버리고, 그냥 요거 그냥 하면 되지. 요거 이렇게 해서 홈에 조건부서식, 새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여기에다가 아까 뭐 했었지? Is bold 이걸 그냥 사용을 한다, 그지? 서식은 노란색을 바탕 해준다 하고 확인을 하면 됐네, 그지? 이렇게 됐다. 됐네. 매크로 4.0 함수 GET.CELL 요 함수에 요 앞에 타입 넘버 있잖아. 타입 넘버. 우리가 지금 이거 굵은 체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GET.CEL 하고 그 다음에 20이라는 숫자를 줬지. 그 다음에 알고자 하는 셀의 주소를 여기다 줬고, 그지? 이렇게 줬는데 이 20이라는 숫자가 이게 사실 1에서부터 몇 가지 돼 있나? 1에서부터 66까지 있네. 그지? 66. 66까지 번호가 있거든. 요게. 그러니까 요거 번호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들였었느냐, 왼쪽으로 들였었느냐, 뭐, 그 우리 셀 서식하는 내용을 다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horizontal alignment, 응? 수평으로 오른쪽에 붙였었느냐, 왼쪽으로 붙였었느냐, 가운데다가 몰았었느냐, 이거 다 이거잖아. 요거 다. 그 다음에 테두리선이 없느냐, 그렇지 않으면 굵은 체냐, 가는 체냐, 뭐 다 알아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요거는 그 유튜브 동영상 밑에 설명란에다가 붙여놔을 테니까 참고해서 요런 경우가 필요할 경우가 많이 또 있을걸.